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 이제 내일이면 팔월의 마지막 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한 달이 금방 가죠. 오늘은 이제 팔월을 마감하고 또 구월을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소중한 마지막과 시작이 있는 그런 주간의 첫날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로 이십육 절을 통해서 정제세끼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정제세끼라는 말은 좀 그렇죠. 우리 딸이 제가 아내를 위해서 세끼 밥을 이렇게 준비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정제세끼라고 하는 그런 말을 만들어내서 불러주고 있는 단어입니다. 어, 나름대로 어, 보람도 있고 가치도 있는, 아, 딸이 그걸 보면서 참 아름답다고 느껴서 그런 단어를 사용했으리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 저 스스로 그동안 아내에게 받기만 하다가 이렇게 섬길 수 있다고 하는 게 믿음을 행동으로 바꾸어내서 아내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게 단순히 에, 오늘이라는 시간뿐만 아니라 이 시간을 선용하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기에 오늘이라는 이 불편한 자리를 불행하다고 말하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행복하게 수고할 수 있는 시간들로 보내게 해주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이 본문 전체를 아우르며 맨 마지막에 야고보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저는 이 말씀이 참 큰 울림을 가지고 들려집니다. 영혼 없는 몸, 영혼이 떠난 육체, 시체라고 그러죠. 그건 죽은 것입니다. 아무 반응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는 것은 하늘로부터 어떤 것도 이 반응할 수 없는 그런 믿음, 죽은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 믿음을 가졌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그 믿음이 우리의 삶 속에서 믿어졌기 때문에 어떤 반응을 나타내는 것이 아, 참된 살아있는 믿음이다. 이렇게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왜 야고보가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오늘 야고보는 지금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루살렘에서 정말 부흥을 맛보고 천국을 맛보고 은혜를 맛보고 살다가 고난을 맞아서 그 소아시아 각 지역으로 로마로 다 흩어져 버리는 아픔을 경험했습니다. 그런 고난 속에서 이들에게 위험스러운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무엇이냐면 자신들의 믿음을 구체적으로 행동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내면 속에는, 그렇게 행동하지 못하는 내면 속에는 무엇이 있냐면 하나님에 대한 실망감, 우리가 열심히 했는데 왜 그러셨을까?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이해와 믿음을 갖지 못하고 하나님에 대한 실망감이 구체적인 행동을 낳지 못하는 그 이방인 사회를 살아간다는 것은요, 다양한 그 이방인 사회가 주는 어떤 어, 문화가 있잖아요. 그 문화에 그리스도인다운 행함이 드러나야 되는데 그것이 드러나면 자기가 그리스도인임이 드러나기 때문에 과감하게 행동하지 못하는, 그리고 세상의 문화에 끌려 사는 그 주인과 노예의 관계 속에서 노예들을 정말 기쁨으로 받아주고 섬겨주고 하는 그리스도인다운 행함이 세상의 한가운데서 하기가 쉽지 않더라는 거죠. 그런 일들이 바로 고난을 통해서 그리스도인 안에 들어온 위험스러운 요소입니다. 오늘 대한민국에도 이와 비슷한 일이 있어요. 코로나라는 사태를 통해서 예배, 대면 예배가 금지되어진 현실 속에 이제 온라인 예배라고 하는 말, 그 처음 듣는 그런 단어들이 만들어지면서 온라인으로 예배하면서 이제 예배라는 구체적인 행동이 없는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라는 행함이 없는 믿음으로 그저 내가 하나님 믿으면 되지 하는 이런 신앙이 오늘 수많은 성도들에게 전염되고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이 바로 오늘 이 말씀이 가지고 있는 진정한 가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야고보가 아니야 라고 외치는 거죠. 그러면서 야고보서 십오 장 십육 절에 그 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아니, 지금 당장 힘들어 죽겠는데 말만 하고 도와주지 않는다면, 행해주, 행함이 없다면 그게 무슨 유익이냐, 그게 무슨 믿음이냐. 야고보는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통해서 오늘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처하고 있는, 그렇게까지 열심히 하다가 고난을 만나서 이거 해도 별 소용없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어? 내가 마음으로 믿고 있으니까, 그래도 말은 하고 있으니까, 이 정도 선에서 타협하고 주저앉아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그거 믿음이 죽어가는 거야. 그거 아무 소용없어. 이렇게 하면서 그들을 깨워내고 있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장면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이야기의 핵심은 세상의 필요에 응답하지 않는 믿음은 가짜다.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하는 거죠. 믿음이라는 게 뭐냐? 믿음은 세상의 필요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졌다고 하는 것은 세상이 빛을 원할 때 그 빛을 보여주는 거죠. 소금을 원할 때 그 소금을 나타내 주는 거죠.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죠. 세상의 필요에 응답하지 않는 믿음, 세상의 필요에 세상도 가만히 있는데 우리도 뭐 굳이 저렇게까지 할 필요 있어 하며 가만히 있는 거, 그거 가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일 절에서 그 근거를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 아니냐. 아브라함이 그 행함을 통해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구체적으로 그 아들 이삭을 그 모리아산의 제물로 드릴 때 하나님은 그 행함을 통해서 그 안에 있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롭다고 인정해 두셨듯이, 오늘이라는 시간 우리의 믿음이 구체적인 행함으로 이 땅 가운데서 드러날 때, 세상의 필요를 채우고 세상에 생명을 주는 일에 선용되어질 때 진정한 믿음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시선과 위험을 뛰어넘어 행동하는 것입니다. 행위로 나타나는 거죠. 세상이 우리를 주목해 보지요. 세상이 예배하나 안 하나 주목하고 있지요. 그래서 예배 드리는 것이 무슨 잘못하는 것처럼 여겨지는 이 세상에서 예배 드림이 참 무섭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세상의 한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위기를 만날 수도 있고, 믿음으로 정말 희생이 따를 수도 있고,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여러 가지 아픔이 만들어질 수 있지만 믿음은 행동하는 것이다.
거기에 정말 지혜를 따서 세상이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하는 그 장치를 마련해서 우리의 행동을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온라인으로 예배 드린다면 온라인으로 정말 아 저게 예배야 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는 거죠. 그게 믿음이지요. 그 믿음을 보이는 이것이 야고보가 오늘 우리에게 전달하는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이 믿음을 이렇게 정리를 해봅니다. 믿음은 헌신을 창조하는 능력이다. 믿음은 뭐냐? 우리의 삶의 헌신을 창조하는 능력입니다. 또한 행복한 도전을 우리로 하게 하는 힘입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수고를 감당케 하는 지혜입니다. 아, 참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 속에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를 생각을 해봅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는데 아무런 삶의 환경과 조건에 이끌려서 가만히 있다면 그는 믿음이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걸 믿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기에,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기에 요셉이 노예로 충성합니다. 감옥에서 충성합니다. 헌신합니다. 도전합니다. 그리고 왕이 그를 부를 때에 당당하게 그 꿈을 해석할 힘이 하나님께 있다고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이게 믿음인 거죠. 주저앉아 부끄러워하고 뒤로 물러가고 숨어버리는 것은 결코 믿음이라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혹이라도 여러 가지 고난을 통해서 믿음이 그 겉으로 행동으로 드러나지 못하고 숨어진 성도들이 있다면 오늘 정말 다시 한번 믿음이 행동으로 드러나는 헌신과 도전과 수고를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냐? 나는 믿습니다 말할 때 믿는다는 것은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이라는 수고의 대가가 없는 곳에서 수고할 수 있습니다. 도전할 수 없는 자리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떠나버린 그곳, 모두가 외면하는 그 자리에 희생할 수 있는 것, 이게 진정한 믿음입니다. 정말로 한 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이 사실을 믿기에 떨어져 죽는 것 같은 그 자리에 수고하지요, 도전하지요, 희생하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이라고 하는 거죠. 오늘 여러분의 믿음이 이런 믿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적용 및 미션으로 합니다. 저는 오늘 아내를 위해서 오늘 아내와의 이 아름다운 시간이 정말 불편하고 힘이 듭니다. 그러나 이 시간을 세심한 배려로 수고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간을 선용하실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부부를 더 견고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부부로 만들어 가실 걸 믿기 때문입니다. 또한 작은 교회와 젊은 세대 사역자들을 위해 길을 만드는 일에 저는 힘차게 도전할 것입니다. 왜? 이 길을 통해서 수많은 젊은 세대 사역자와 작은 교회가 일어나 하늘 부흥을 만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목회사관학교 생도들을 위해서 저는 희생할 것입니다. 왜? 이 목회사관학교 생도들이 그, 그 희생을 알아서 훗날 진짜 목사로서 각각의 모강지에서 멋지게 승리해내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십니까? 오늘 여러분들의 삶 속에 희생과 도전과 수고를 아끼지 않으며 믿기 때문에 오늘이라는 자리를 아름답게 만들고 계십니까? 이 하루 혹이라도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고난을 통해서 믿음이 내면화되고 믿음이 숨어버린 성도 여러분들이 계시다면 다시 한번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믿음이 구체적인 수고와 희생과 도전으로 발휘되는 살아있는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